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접는 방법이 약간 달라지는 모양을 접어 보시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세 개 중에 요 하트입니다. 요 하트 모양은 비슷하게 생겼는데, 자, 얘네들은 여기 색깔하고 이 색이 다르지만 여기는 색깔이 같은 색이 나오면서 이렇게 양쪽에 띠를 만들어 놨어요. 자, 이걸 접어 보실까요? 자, 색종이를 준비하시고 반을 접고 펼쳐서 다른 쪽으로도 반을 접고, 자, 펼치시고 이렇게 반을 접힌 상태에서 한 장만, 윗장만 이렇게 끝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여기를 다시 반으로 이렇게 접어서 색이, 자, 흰색이 이렇게 덮어지게 접어주시는 거예요. 그런 다음 여기를 또 여기 맞춰서 이렇게 만나게 얘를 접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접었죠? 접었으면 뒤집어 놓으시고, 자, 뒤집어서 여기 지금 이렇게 두꺼운 게 아래쪽으로 가게 놓으시고, 요 가운데 선을 따라서 이렇게 접어주시고, 다른 쪽도 접으셔서 키가 똑같아지게, 자, 이렇게 키가 똑같아지게 접으시고, 뒤집어서 놓고 여기 갈라진 데를 세모를 접으시고, 여기도 세모를 접으시고, 자, 그런 다음 여기 세모 옆에 맞춰서 세모하고 만나도록 똑같이 접어주시고, 끝에 맞춰서 끝에 뾰족하게 맞추면서 세모 접어주시고, 자, 여기도 세모 접어주시고, 이렇게 접어주신 다음에 끝부분을 자, 조금 부드럽게 이렇게 만들어지게 접어주시면, 이렇게 접어주시면 얘도 하트가 만들어졌는데 보세요. 여기 이렇게 벌어지는 이중 하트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얘하고 얘하고 같은 거고, 얘는 자, 다른 색이 나와 있는 하트입니다.